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우리 환편으로 인따르시아 배색을 좀 떠보도록 할게요. 인따르시아 배색은 일반적으로 평면뜨기로 많이 뜨는데요. top-down을 많이 뜨기 시작하면서 인타르시아도 환편으로 떠야 되는 경우가 발생이 되네요. 특히 양말뜨기처럼 시접이 있으면 불편한 경우에 인타르시아를 뜰 경우는 반드시 환편으로 떠야 되겠죠. 자, 현재 바늘에 걸려있는 코수는 60코고요. 20코씩 해서 세 칼라로 block knitting 인타르시아로 떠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는 시작 위치에다가 마커 먼저 걸어 놓을게요. 그리고 하늘색으로 20코 먼저 뜰게요. 17, 18코까지 떴고 20코 뜨고 우리 실을 연결할 건데 18코 떴을 때 실을 이렇게 끼워서 고정을 먼저 해주고 그리고 회색 실로 뜨도록 할게요. 18코 뜨고 실 연결하면서 2코 떴으니까 20코 됐겠죠? 자, 그래서 우리 인타르시아는 기본이 오른쪽 조직을 떴던 실이 왼쪽으로 가면서 위로 올라가고 새로 뜨고자 하는 왼쪽 조직의 왼쪽 색깔의 실이 아래쪽으로 오도록 이렇게 교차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다시 18코 뜨고 노란색 실 연결해서 2코 더 뜬 다음에 노란색으로 떠보도록 할게요. 셋, 18코 노란색 실을 연결해 줄게요. 19, 20코 뜨고 오른쪽을 떴던 실을 위쪽으로 해서 왼쪽으로 보내주고 노란색 실로 20코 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20코를 떴고 그 다음 겉뜨기를 뜨면서 가야 되는데 그 다음 우리가 떠야 하는 색상이 하늘색이에요. 근데 하늘색은 이미 겉뜨기를 떴기 때문에 떠야 할 실 자락이 이렇게 왼쪽으로 가 있습니다. 우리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떠야 되는데 그래서 실이 저쪽 끝에 있기 때문에 겉뜨기로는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 단은 겉뜨기로 뜨고 한 단은 안뜨기로 뜨면서 조직을 떠야 됩니다. 자, 이렇게 안뜨기 조직으로 돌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요번에 떠야 되는 건 노란색이고 내가 떴던 오른쪽에 있는 조직은 하늘색이에요. 그러면 하늘색 뜰실을 이렇게 가져다가 교차를 시켜줘야 되는데 우리가 오른쪽에 뜬 조직의 실이 위쪽으로 올라가도록 교차를 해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새로 뜨고자 하는 실이 교차돼서 아래쪽으로 들어가도록, 그리고 떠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하늘색 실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내가 마지막으로 뜬 거는 이쪽에서 끝났고 조인 연결만, 그 블럭과 블럭, 컬러와 컬러 사이의 연결만 그 꼬리실의 뒷부분을 가지고 여기에다가 연결을 해줘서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예요. 자, 이 상태로 우리 안뜨기로 쭉 뜨도록 할게요. 인타르시아의 배색은 각 그 블럭마다 타래실을 따로따로 달고 뜨기 때문에 실과 실 사이를 한 번씩 교차, 색깔이 바뀔 때마다 교차를 해주지 않게 되면 조직이 갈라지게 되죠. 그래서 반드시 색깔이 바뀔 때마다 실과 실을 서로 교차를 해주어야 됩니다. 바뀌는 실과 뜨던 실을. 자, 노란색으로 다 떴고요. 오른쪽을 떴던 실, 노란색 실이 위로 올라가도록, 그리고 새로 뜰 회색 실이 아래로 내려가도록 이렇게 교차를 해주신 다음에 안뜨기로 떠줍니다. 자, 회색 실까지 다 뜨고 나서 이제 다시 하늘색 실을 뜰 차례가 됐는데요. 하늘색 실은 이렇게 원래 뜨던 실하고 그 다음에 반대편 돌아갈 때 벌어진 사이를 연결해 준 거하고 이렇게 두 개가 고정이 되어 있는데 얘는 잡아당겨도 움직여지지 않고 얘는 임시로 조직과 조직 사이를 연결해 놓은 거기 때문에 얘는 움직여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잡아당겨서 이 실 가지고 떠주시면 되는데 마찬가지로 회색 실을 위쪽으로 올라가도록 해서 교차해서 끝까지 떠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회색 실이 다 끝나는 자리까지 오게 되면, 자, 이렇게 오게 되면, 아이고, 실이 많이 엉켰네요. 자, 이렇게 잡아당기면 여유로 남았던 실이 이렇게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안뜨기로 한 단 다 떴으니까 이제 다시 이렇게 겉뜨기로 떠야 되겠죠? 겉뜨기로 뜨기 시작할 때도 조직과 조직 사이에 연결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내가 진행하려고 하는 방향, 이제 회색으로 하늘색으로 겉뜨기를 가야 되겠죠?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실, 노란색 실을 반대편에 있는 얘를 데려다가 위로 올리고 교차를 시켜서 오른쪽에 있는 블럭, 오른쪽에 있는 컬러의 실이 위쪽으로 오도록 교차를 시켜주시고 겉뜨기를 떠줄게요. 그러면 이번에는 노란색 실이 이렇게 걸려 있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같은 방법으로 겉뜨기로 쭉 한 바퀴 돌아오도록 할게요. 진행 방향의 오른쪽 컬러를 떴던 실이 위쪽으로 올라가고 왼쪽 조직에 있는 실이 아래쪽으로 가도록 이렇게 교차를 해주고, 이 교차 부분이 좀 헐거워지면 나중에 요 연결 부위의 조직이 좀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너무 헐거워지지 않도록 주의하셔서 떠주도록 합니다. 회색도 끝까지 다 떠줘 보도록 할게요.
뜨고 있는 방향의 왼쪽에 있는 색깔의 실을 위로 올려주고 그 다음에 노란색 실은 이렇게 지금 찝혀져 있는데 잡아당기면 충분히 당겨져 오니까 그 상태로 쭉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커가 있는 자리까지 오면 한 단이 다 떠진 상태가 되고요. 한 단이 다 떠졌으면 우리 먼저 연결해 놨던 노란색 실을 조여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조여주고, 자, 한 단 다 왔으니까 이번에는 안뜨기 방향으로 가야 되겠죠? 그럼 조직 이렇게 돌릴게요. 안뜨기 방향으로 돌리면 오른쪽이 하늘색으로 떠져 있어요. 그죠? 그러면은 내가 오른쪽에 떴던 실로 연결을 해줘야 되는 거니까 오른쪽에 떴던 실이 위쪽에 올라오도록 이렇게 교차를 해줄게요. 지금 하늘색 실이 위로 올라오도록 교차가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노란색으로 다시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안뜨기로 떠주도록 할게요. 노란색이 왼쪽 위로 올라가도록 교차해 놓고 회색 뜨고요. 진행 방향의 오른쪽에 떠진 컬러의 실이 위쪽으로 올라오도록 교차해주고, 자, 마지막 하늘색은 이렇게 반대편에 찝혀 있으니까 잡아당겨서 하늘색이 끝나는 위치까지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단의 끝까지 다 왔고요. 자, 실을 정리를 좀 하고 갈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 하늘색 실 다 뜬 거 이거 꼬였네. 꼬이지 않도록 자, 이렇게 잡아당겨 주시고, 자, 이제 한 단 다 떴으니까 다시 겉뜨기면으로 돌아가야 되겠죠. 겉뜨기면으로 돌아가면 내가 뜬 진행하는 방향의 오른쪽에 뜬 컬러, 여기서는 이제 다시 노란색이 되겠죠. 노란색을 위로 올려주시고 찝어준 상태로 이렇게 뜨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단은 겉뜨기, 한 단은 안뜨기로 뜨면서 색깔이 바뀔 때마다 교차를 해 주시면 되고요. 안에 모양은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이쪽도 이렇게 세로로 실이 한 번씩 교차가 된 게 보이시죠? 그리고 시작 위치도 마찬가지로. 자, 지금 떴던 방법대로 쭉 뜨시면 되는데 기본은 그래요. 한 단은 겉뜨기 방향으로 돌고 한 단은 안뜨기 방향으로 돌고, 그리고 내가 진행하고자 하는 방향에서 오른쪽에 뜬 컬러의 실이 위쪽으로 오도록 실을 한 번씩 교차해 주시면서 뜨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쭉 떠서 가지고 와 보도록 할게요.
환편으로 인따르시아 떠봤습니다. 안쪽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색상이 바뀔 때마다 연결이 실하고 실이 교차가 됐고요. 이렇게 해서 환편으로 뜨는 인따르시아 완성해 보았습니다.